아, 다행이에요. 호텔 앞에 조금만 걸어 나가면은 막 음식점 엄청 많네. 우와, 왔다. 왔어요, 여러분. 아, 여기에요. 여기에요. 아, 좋아. 너무 이쁘다. 야! <laughs> 너무 이쁜데, 여기?
Welcome to Hotel Ada.
아, thank you.
How are you today?
Yeah, so good. <laughs> 오, 여기 와서 좋아졌어. 여기가. 여기 너무 좋은데? Thank you. 여러분, 여기 제일 싼 방 했나? <laughs> 아니야. 제일 싼 방 하려다가 방이 나중에 나가가지고 산 전망 보이는 방으로 조금 하나인가 두 개인가 그 윗단계 방으로 했거든요. 한 20만 원대였던 것 같은데 그 정도 했던 것 같아요. Thank you. Welcome tea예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Can I have phone number here, email and signature, please?
Okay, thank you.
And which mountain view?
Restaurant. The is 10 p.m.
아, 오케이. 아, 10 p.m.
And over here is the kids room.
아, kids room. 애기들 노는데 깨끗하게 해놨다, 진짜로. 네? <laughs> 애기 thank you. 아, 여기가, 아, 되게 이쁘다. 오, 되게 이쁘네. 우와, 여러분 여기 장난 아니네요. 여기. 우와. So beautiful. <laughs> 아, 여기 너무 이쁘다.
Here is the second floor.
Thank you. 여기 이렇게 스파하는 거 2,590. 여기도.
Open 24 hours.
여기 헬스장이에요. 여기 24시간 하나 봐. <laughs> 괜찮은가? 오. 언니가 다 소개시킬 때 너무 좋다. 혼자 다니기 힘든데. 아, spa room. 아, 여기도 괜찮네.
So you can
이거는?
is a cannabis tea.
응?
And this one, the last one is the sleep milk.
This one is. 응?
This one.
Thank you. 저 주는 거 뭐야? <laughs> 주네? 이거 주네? Thank you. 아, 이쪽으로, 스파는 저쪽으로, 여기는 이쪽으로. Seven floor rooftop. 아, 두 개 있구나.
It's this one, the rooftop pool.
야.
It's open 8 in the morning until 7 p.m.
1층이에요. 여기 너무 이쁘다, 여기.
아, 넓다. 아직 에어컨이 안 틀어져 있어. 여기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잘 왔다, 여기. 그죠, 여러분?
The I
너무, 아니, 여기 너무 좋은데? 오, 여기가 화장실이야. <laughs> 화장실이야. 어메니티 이렇게 있고. 여기 샤워. 샤워실 통과되네. 저기 하나 더 있네.
And you can open this one for your private pool.
아, 이렇게. 아, 이렇게 해갖고 여기 샤워돼. 여기 풀이야. 여러분, 여기 좋은데? 목욕탕 사이즈 아닌데? 오, 넓어. 아, 오, 되게 넓다.
If you want to take a video or
아, 이렇게 열어놓고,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열어놓고 있어도 되구나. 이 풀장에서 안에서 노는 거 찍어야 되겠네. <laughs> 여기 과일도 있네.
mini bar here for the snack and soft drink, just complimentary for all.
야, 야, Complimentary?
Yeah.
All?
Oh.
<laughs> 그래. 여기 엄청나네. 이 가운이 이런 색이에요. 오, 이 가운도 특이하죠. 주황색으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슬리퍼 쪼리도 주황색. 금고 있고, 이건 laundry인가? 저기 보면은 이쪽에서 나중에 카메라를 찍겠지만 저기 산이 보여요. 저 산 전망으로 잡았거든요, 방을. 그래서 산이 저렇게 보여요. 여기 나중에는 가격 많이 오르겠다. <laughs> 지금 생긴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좀 그러죠. 오. 아무튼 잘 도착했습니다. 하루에 15만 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예뻐. 인테리어가 딱 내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그 주황빛. 주황빛도 약간 톤 다운된 주황빛 있잖아요. 내 노트북 케이스랑 완전히 찰떡궁 세트 세트야. 세트 세트. 남색하고 주황색하고 좀 이렇게 예쁘게 해놨냐. 근데 가방을 빨리 갖다 줬으면 좋겠는데 그게 좀 아쉽네. 가방을 빨리 안 갖다 줘. 가방을 빨리 안 갖다 줘. 포도라도 좀 떼어먹고 있어야 돼. 아, 지금 배고파서 빨리 가고 싶네. 아, 여러분 여기 너무 마음에 들어요. 보트 타고 너무 울렁울렁거려서 진짜 어린이 멀미약을 먹었어요. 그 전에 호텔 라운지 거기 사이피피 라운지에서 준 그 약이 좀 독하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멀미약을 독해서 키미테나 이런 거 붙이면 막 정신을 못 차리고 약간 부작용이 좀 있는 것 같아갖고 일부러 멀미약을 먹을 때 자주 먹는, 이제 다닐 때마다 멀미약을 좀 먹으니까 어린이 멀미약을 제가 먹어요.
이 흔들림 정도가 장난이 아니니까, 그러니까 무섭게 흔들리진 않아요. 좀 걱정했던 것보다. 제가 스피드보트 맨 파타야 갈 때 옛날에 스피드보트 맨 앞에 탔다가 지금 정말 막 죽는 줄 알았거든요. 계속 욕하고 왔거든요. <laughs> 30분 동안. 근데 뒷자리를 일부러 앉았잖아요. 역시 뒷자리가 조금 안전해요. 앞자리는 너무 통통통 튀고 빵빵 찢는 그런 게 좀 있었고, 그것도 또 파타야 갔을 때는 더 작은 스피드보트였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스피드보트도 작았어요. 그래서 조심히 조심히 탔거든요. 그래서 뒤에서 천천히 그렇게 뒤에서 가니까 좀 덜 충격이 덜하긴 한데 이렇게 꿀렁꿀렁하고 이렇게 약간 좌우로 흔들고 이런 느낌은 조금 있어요. 다행히 날씨가 좋아가지고 올 때도 갈 때도 날씨가 좋아가지고 스피드보트 그렇게 많이 안 흔들리고 그렇게 왔었지. 날씨 운도 따라줘야 될 것 같아요. 섬으로 들어갈 때는. 가방이 오나? 끄라비의 난타란란 식당이에요. <laughs> 나 오자마자 배를 너무 타고 내가 지금 왜 이렇게 이제 한식 땡기기 시작했잖아요. 진짜 원래 해외 나와도 한 1, 2주? 그때 태국 2주 있을 때도 한식 같은 거 별로 안 땡겼었는데 안 돼. 삼겹살 너무 먹어야 돼. 삼겹살이랑 김치랑 좀 이런 거 먹어야 되겠어. 너무 힘든데? 아무튼 저희 여기 와갖고 삼겹살 좀 먹을게요. 야, 삼겹살 나왔다. 아, 웬일이야. 쌈장도 있네. 손 좀 깨끗이 닦고 올 걸 그랬다. 와, 맛있게 먹겠습니다. 삼겹살 때깔 봐요. 2인분 충분히 먹지. Thank you. 아주 대꼬리로 받아줬네. <laughs> 캔이 아니고. 여러분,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진짜 너무너무 먹고 싶었어. 진짜 한식이 지금. 금방 익어, 금방 익어. 금방 익어요, 금방. 밥을 고봉밥을 줬어. <laughs> 밥이 완전 고봉밥이야. 아, 진짜 뭐 예술이죠, 여러분. 정말. 정말 쌈 싸 먹으라고. 밥은 조금 먹는데 고봉밥을 줬어. 맛있어요. 아, 그냥 먹고 싶을 때 먹어서 더 그래. 지금 딱 정말 배 타고 느글느글했는데. 삼겹살은 느글느글하지 않거든, 나는. <laughs> 어묵 무침. 이건 그냥 나물.
어? Thank you. 센스 있으셔? 얼음 녹은 거 딱 보여주니까 새 얼음 담아. 나 먹는데 집중 아니라고 카메라 잠깐 껐었어요. 근데 맛있게 다 먹었습니다. 2인분 다 먹었냐고요? 당연하죠. 그걸 말이라고. 해봐요. 기름 제거 빵밖에 안 남았죠? 오늘 반찬도 거의 다 먹었어요. 끄라비예요, 끄라비. 너무 멋있죠? 아, 엄청 많이 파네. 꽃이랑 문을 여네, 하나 둘. 막 과일이랑 주스 이런 거 음식도 팔고. 이게 수영장에서 보이는, 아, 저기가 훨씬 더 잘 보이겠구나. <laughs> 여기가 호텔 입구.
And the very first moments of fall, stirring of the heart, felt the love I gave no longer start to bloom with you in mind.
방도 그렇고 이렇게 산이 보여요. 약간.
Wanna learn to find with you a way to hold, not lose. If I open up my heart this way, intertwine, maybe I'll make a change. This can only mean one thing, that my life might begin to
고래 물 먹고 갔어. 이거 문 열어놓으면 안 되는데, 문이 열리는데 문 열어놓으면 안 될 것 같아. 여러분.
you. Only for you. It's only for you. It's only for you. Only for you. It's only for you. Only for you.
A kind of funny, crazy madness.